샬롬, 복된 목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의 삶에 주의 은혜가 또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2장 1절부터입니다. 사흘째 되는 날에 갈릴리 가나에 혼인잔치가 있었다. 예수의 어머니가 거기에 계셨고 예수와 그의 제자들도 그 잔치에 초대를 받았다. 그런데 포도주가 떨어지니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말하기를 포도주가 떨어졌다 하였다. 예수께서 어머니에게 말씀하셨다. 여자여, 그것이 나와 당신에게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아직도 내 때가 오지 않았습니다. 그 어머니가 일꾼들에게 이르기를 무엇이든지 그가 시키는 대로 하세요 하였다. 그런데 유대 사람의 정결 예법을 따라 거기에는 돌로 만든 물 항아리 여섯이 놓여 있었는데 그것은 물 두세 동이들이 항아리였다. 예수께서 일꾼들에게 말씀하셨다. 이 항아리에 물을 채워라. 그래서 그들은 항아리마다 물을 가득 채웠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이제는 떠서 잔치를 맡은 이에게 가져다 주어라 하시니 그들이 그대로 하였다. 잔치를 맡은 이는 포도주로 변한 물을 맛보고 그것이 어디에서 났는지 알지 못하였으나 물을 떠온 일꾼들은 알았다. 그래서 잔치를 맡은 이는 신랑을 불러서 그에게 말하기를 누구든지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놓고 손님들이 취한 뒤에 덜 좋은 것을 내놓는데 그대는 이렇게 좋은 포도주를 지금까지 남겨두었구려 하였다. 예수께서 이 첫 번째 표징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자기의 영광을 드러내시니 그의 제자들이 그를 믿게 되었다. 이 일이 있은 뒤에 예수께서는 그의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에 내려가셔서 거기에 며칠 동안 머물러 계셨다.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시는 기적을 행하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참 잘 아는 말씀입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이 말씀을 다시 들어야 되는 것은 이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 그대로 적용이 되어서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에서 갈릴리 가나로 이동하십니다. 사흘째 되는 날에 갈릴리 가나에 혼인잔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곳에 초대되어서 제자들과 함께 그곳을 방문하게 됩니다. 그런데 잔치에 가장 중요한 포도주가 떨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의 어머니는 예수님을 찾아와 포도주가 떨어졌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여자야, 나와 그게 무슨 상관이 있느냐라고 말을 합니다. 아직 나의 때가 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때가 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예수님의 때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주로 주인으로 인정하는 때입니다. 예수님은 그 집에 손님으로 초대되었지 그 잔치자리의 주인공은 아니었습니다. 혼인잔치의 주인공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혼인잔치에 누가 주인공입니까? 혼인잔치의 주인공은 신랑과 신부일 것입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이 혼인잔치에서는 어떠한 일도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자 마리아가 종들에게 말하기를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든지 그대로 순종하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빈 돌 항아리 7개에 물을 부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종들에게 돌로 만든 물 항아리 6이 있는데 그곳에 물을 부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돌 항아리는 정결 예식을 위해서 물을 담아두는 돌 항아리였습니다. 그곳에 예수님은 물을 채우라는 것입니다. 종들은 예수님의 말씀 그대로 순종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는 것입니다. 종들은 또 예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합니다. 그러자 연회장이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것을 맛보더니 이처럼 좋은 것을 왜 이제 두었느냐라고 말을 합니다. 연회장은 이 좋은 포도주가 어디에서 났는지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종들은 알았습니다. 누가 그렇게 했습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하신 것이었습니다. 순종한 종들은 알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순종하면 주님께서 일하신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알게 될 것입니다. 순종하지 않으면 어떤 기적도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응답도 경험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역사를 경험하고 싶으시다면 여러분, 종처럼 그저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의심하지 말고 그대로 순종할 때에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렇게 변화된 새로운 역사는 순종한 자만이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처음보다도 나중이 좋아지는 역사, 올해 시작인 1월보다도 나중이 더 좋아지는 역사가 여러분의 삶에 올 한 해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삶의 주인으로 모셔드리는 것입니다. 이 가나 혼인잔치의 진짜 주인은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행하신 첫 번째 이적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이제는 새로운 역사를 쓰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에서 기적을 행하신 것이 아니라 바로 갈릴리에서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율법이 아니라 복음으로 새 역사를 쓰시겠다라는 것이 예수님의 약속인 것입니다. 율법을 통한 구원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을 예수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전보다도 더 맛이 좋은 새로운 시대가 예수님을 통해서 일어날 것이다라는 것을 오늘 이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이적을 통하여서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 여러분, 2022년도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기적을 경험하시길 원하십니까? 예수님을 여러분의 삶의 주인으로 모셔드리길 바랍니다. 그리고 주인 되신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대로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비록 이해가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순종하면 기적은 일어납니다. 그랬을 때 이전보다도 더 맛있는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기적은 일어납니다. 순종하는 여러분을 통해서 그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